고향의 푸근한 인심을 찾아 나서는 컨트리 로드. 김 피디가 오늘은 해피 칠백 평창을 찾았습니다.
와, 기화리입니다.
어머!
굽이굽이 평창의 고갯길을 지나 당도한 동네. 마을 입구를 알리는 큰 바위 터널을 지나 목적지를 향해 힘차게 달려가 봐야죠.
야, 여기가 그러니까 개선문처럼 문이네요. 마을의 입구.
드디어 평창군 미탄면 기화리에 입성을 한 김 피디. 오늘 제대로 운이 따라줍니다. 출발부터 귀한 구경을 하게 됐는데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뭐 하세요?
밭갈지요 뭐.
아, 이 소로 가시는 거예요?
예.
아, 여기가요.
정말 오랜만에 봐요.
왜 기화, 기화리예요?
소로 밭 가는 거.
아, 기화리라는 거는 요, 요 보이는 산이 이 진달래 꽃이 많아가지고, 예. 그 물하고 이래가지고는 구슬 기자 써가지고 기화리.
계절마다 꽃이 피고 지는 동네. 여기가 바로 평창군 미탄면 기화리입니다. 마을을 관통하는 기화천을 중심으로 마흔 가구 정도가 거주하고 있는데요. 오월을 맞은 기화리, 집집마다 농사일로 한창 바쁜 철이래요.
소로 하면 뭐가 좋아요?
예.
어떤 점이?
아, 소로 하면은 땅이 덜 굳지. 기계, 기계로 하면은 땅을 많이 다져가지고 땅이 단단해지고.
땅이 덜 그래요? 그럼 얘가 힘들어하면 어떡해요?
음.
힘들어 하면 또 좀 쉬어가면서.
김 피디가 갈아야죠.
<laughs> 예.
<laughs> 막 일 안 나간다고 막 <laughs> 누워갖고 안 일어나고 그러면.
아, 그럼요. 너, 너무 일을 많이 시키면은 힘들어가지고 안, 안 갈라 그러죠.
그럴 때도 있어요?
그러게요. 잘 구슬려서
나가자고 해도 안 나가.
예, 나가지도 않고.
해야 되는데.
쟁기며 소로 밭갈이를 하는 풍습이 점차 사라지면서 이제는 이런 풍경도 보기 귀한 모습이 됐죠. 산비탈이나 깊게 갈아엎어야 하는 땅은 여전히 전통 방식의 힘을 빌리고 있습니다.
고마운 마음이 많으시겠어요?
소가요?
네.
그럼요. 아이고, 이 소 퇴비 왔지요. <laughs> 새끼 낳아주지 뭐.
가족 같은
야, 농사 지주지. 이러, 이러.
어떨 때는 자식보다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가축이 요즘은 비싸서 그게 살림 미천 되지만 옛날에 이게 살림 미천이죠. 이러.
음, 그렇죠.
어! 어치.
보물이네요, 보물.
우리죠. 어.
정들어 가족처럼 보낸 세월이 어느덧 십이 년입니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하지만 누렁소는 변함없이 아버지 곁을 지키고 있는데요.
이제 자기도 집에 가는 거 알죠, 얘도.
알고, 알고지요. 사람보다 더 낫지.
<laughs> 발걸음이 좀 빨라진 것 같은데요, 소가?
어, 빠르죠.
신났는데요.
동물들도 다 알아요.
<laughs> 예, 퇴근 시간.
고된 일과를 마치고 점심나절이 되어서야 마을길로 들어섭니다.
집에 도착하자마자 우리 아버지가 제일 먼저 챙기는 건 고생한 누렁입니다.
아유, 목말라.
볕이 꽤 강했던 탓에 목이 바짝 말랐을 텐데 벌컥벌컥 물배를 채우는 걸 보니 제가 다 시원합니다.
기특하네요.
이번에 목말라 있던 모종들이 목을 축일 차례네요. 집에 도착해서도 한참 만에야 들어선 마당, 구석구석 정겨운 풍경들이 고향에 온 것 마냥 편안함을 안겨주는데요. 오랜만에 대청마루에 걸터 앉아 시골집의 시원하고 아늑한 품을 느껴봅니다.
여기서부터 사신 거예요? 태어났을 때부터?
예, 예. 아니요. 열여섯부터. 열여섯.
열여섯 살이에요?
예.
열여섯 살에
왔어요. 이, 지금은 옛날 되면 아주 좋지요. 예.
옛날에 비하면?
그럼요. 옛날엔 길이 어린 거죠.
길이?
예, 길이 없었어요.
이 마을에 길이 없었어요?
예. 아, 이런 데 생겼다요.
우리 어머님 아직도 소녀 같으세요.
엄청
아이, 그럼요.
하나둘 도시로 떠난 이웃이 더 많지만요. 여전히 고향 땅을 밟고 살아가는 이유가 있으시겠죠?
기화리가 좋은 점도 있지 않으세요?
좋지요.
어떤 점이 좋으세요?
야. 아무 물, 물 깨끗하고 맑고 좋고.
가서 삼십 분만 있으면은 입이 퍼래져. 음. 물이 얼마나 찬지.
어.
발 담가봐요.
발 담가볼까요?
아, 엄청 차요. 겨울에는 얼지 않고.
요 보니 겨울에, 뭐 김이 설설.
겨울에, 겨울에 물안개가, 물안개가 내린다고.
예.
이게 물이 따뜻해서 김이 서...
예.
물안개.
안 얼어요. 요, 물 오는 거 없어요.
어.
신기해요.
깨끗하고.
예, 깨끗하고.
잠깐이지만 긴 여운을 안겨준 만남이었습니다.
네, 아버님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잘 가세요.
김 피디 일 좀 해야겠는데요. <laughs>
이번에는 강 건너 산비탈 아래 옹기종기 자리한 기화리 윗동네를 찾았습니다.
마을이 그리고 참 예쁘네요.
네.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뭐 하고 계세요? 고추 심으세요? 언제부터 이렇게 심으신 거예요?
아침부터 심었죠. 일곱 시부터.
두 분이서요?
예.
아, 이거 얼마나 되는 거예요?
예?
얼마나, 이 밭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평수는 한 육백 평.
육백 평.
예.
이렇게 두 분이서 다 심으세요?
예.
아, 얼마나 걸릴까요, 그러면? <laughs> 시간.
아, 하루 종일 걸리죠.
일일이 손으로 심는군요.
흔히 고추 농사는 햇살 받기 좋은 터에서 잘 된다고 하죠. 그만큼 고추 농사는 따갑게 내리쬐는 태양과 사투를 벌여야 되는 고된 일인데요. 오늘도 김 피디가 일손 좀 거들어 볼까요?
요때 심어야 되거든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냥 이래, 이래 찍고 뭐가 들어가면은, 이래 들어가면 이래 쫙 벌리면서 이래 들면 되죠.
제가
이렇게.
반수동이에요.
네,
<laughs> 제가 한 번만 해볼게요, 아버님.
해보세요.
김 피디 망기면 안 되는데.
산비탈에서 자리 잡기도 버거워 보이는 김 피디. 초보티를 팍팍 내면서 일손을 돕습니다. 한 고랑이나 채웠을까요? 김 피디, 온몸이 뻐근하죠?
더뎌요.
역시 농사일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가 봐요.
아버님은 이 마을에서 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태어나가지고 여지금 사는 거죠.
아, 지금 연세가 어떻게 되신 거예요?
예. 육십오 세.
아, 육십오 년 동안. 그 이 마을에서만 계속 사신 거예요?
예.
마을이 좋으니까 이 마을을 지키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비록 몸은 조금 고단하지만요. 오늘을 부지런히 일하면 결코 배신하지 않고 돌아오는 성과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농사 짓다가 요 맞은편 산 바라보면
그렇죠. <laughs> 또 바라보면 또 금방 또 시원하죠. 그 장마 때 비가 내려오고 이러면 폭포가 쏟아져가지고 코끼리처럼 생겼잖아요. 예, 여기서 잘 안 보이는데.
아,
기화리의 기암절벽. 그 모습이 마치 코끼리 얼굴을 닮았다 하여 코끼리 바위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아, 그러네요.
어떤가요? 비슷하죠?
진짜 비슷한데요?
고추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
고추 자랑이요?
네.
아, 여기와 고추 좋죠. 아주 굵고 맵고 밭이 또 있으니까 이제 그때 오면 또, 또 심어야죠.
자녀들 내려오시면 자녀분 도와주시러 오시는 거예요?
예, 예, 도와주러 오는 거죠.
아, 그 조심해서 내려오라고 좀 한마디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예, 그래, 주말에 올 적에 조심해서 서- 어, 조심히 오더라.
애들.
이래.
아, 다 걱정이시죠?
올해 고추 농사도 굵고 맵게 잘 익어서 대박나길 바랄게요.
응.
네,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유난히 물 좋기로 소문난 미탄면 기화리. 풍부한 수량과 맑은 물을 자랑하는 기화천은 이 마을의 큰 자랑거리이기도 합니다. 덕분에 평창의 마스코트가 이곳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거든요.
뭘까요?
마스코트가요?
예.
아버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 지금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고기 밥 주고 있죠.
아,
거기는 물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용천수가 솟아나고 있어요.
송어.
아,
그 용천수 때문에 물 온도가 변함이 없고, 겨울에는 물이 좀 따뜻하고 여름엔 시원하고 고기가 크기에 아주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죠.
음, 아.
아, 맞아요. 유명해요.
노는 물부터 다른 평창 송어는요, 평균 수온이 십육 도가 유지돼야 하는데요. 이곳은 계곡 용천수가 제공이 되면서 송어도 맑은 물에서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평창 송어 맛있죠.
이왕 이까지 왔는데
엄청나죠.
네.
물에 들어가서 고기도 한번 잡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요?
아니, 당연하죠.
우리 김 피디님도.
제가 잡아볼 수 있어요?
아니, 당연히 잡을 수 있죠.
저 옷 안 가져왔는데요?
옷 다 있습니다. 자, 옷 갈아입고 한번 물에 들어가서 잡아보시죠.
<laughs> 송어를 손으로 잡을 수가 있나요?
저 고기 무서워.
고기가 더 무서워할 것 같은 스타일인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
정답.
이제는 뭐 도전 김피디라고 불러야겠어요. 뭐든지 몸소 체험하는 게 몸에 배인 김피디가 송어 맨손잡기를 위해 만반의 태세를 갖추는데요. 수중전을 위해 작업복까지 갈아입고 이제 대어를 낚으러 갑니다.
오. 이제 결의에 찬 뒷모습이에요.
네.
이거 혼자 하면 안 되네. 얼른 들어와. 둘이서 해야 될 것 같아. 얼른 들어오라고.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라 했던가요? 송어를 잡으려면 당연히 입수해야겠죠.
아이고.
첨벙 물에 들어가긴 했는데 어째 성과가 없습니다.
아, 저렇게 잡는군요.
<laughs> 쉽지 않죠.
덩치는 산만한 김피디가 송어 앞에서 약해지다니요. 이게 말이 됩니까?
무서워. <laughs>
<laughs> 아, 저기 손을, 오, 잡았어요. 아이고.
이렇게 모양이 나오도록 잡아줘야 고기가 안 움직여요. 다리고.
어.
어.
그렇지.
야,
성공.
아, 새로운 거 알았네요.
잘했어요, 김 피디. <laughs>
김피디에게 첫 손맛을 알려준 평창 기화리 송어. 차고 맑은 일급수, 계곡물에서 자라서 그런지 힘이 정말 엄청납니다.
자식 같고 미운 놈도 있고 고운 놈도 있고 참 일 년 동안 같이 고생을 해서 출하할 때 그때 보람을 좀 많이 느끼지만 좀 서운한 감정도 많아요. 내 자식 같은 거를 또 갖다가 팔아야 된다는 거.
굽이치는 기와천을 따라 크고 작은 집들이 줄지어 자리한 평창군 미탄면 기화리. 동네는 작지만요. 진짜 사람 사는 냄새, 따뜻한 고향의 품을 느낄 수 있는 산촌이었습니다.